혹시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충전식 손난로를 찾고 계신가요? 바로 이 양면 발열 충전식 손난로 겸용 보조 배터리는 차별화된 두 가지 특징으로 여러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양면 발열 기능으로 손 전체를 균일하게 데워주어 어느 쪽을 잡아도 따뜻함이 느껴지며 충전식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또한 보조 배터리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등 소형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외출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언제든 따뜻함과 편리함을 함께 누릴 수 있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따뜻함과 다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으로 추운 날씨도 걱정 없이 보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